안녕하세요. 반석꽃농장입니다. 그동안에 여러분들이 주문해 주시고 기다리고 기다렸던 화분이 도착했습니다. 어떤 화분이냐? 바로 이렇게 걸이화분, 구멍이 없는 고리는 이렇게 돌리면 돌아가요. 고리가 좀 튼튼하게 되어 있어요. 걸이화분. 색깔은 지금 현재 네 가지 색깔, 분홍색, 보라색, 흰색, 주황색 네 가지 색깔이 도착했고요. 내일 또 세 가지 색깔이 도착을 합니다. 그래서 걸이 화분에 하는데 굉장히 유익하고, 걸이 화분은 주로 넝쿨, 덩굴성 있는 것, 쉽게 말해서 호야, 그 다음에 아이비, 그 다음에 뭐 마삭줄, 그러한 것, 조그마한 것들, 이렇게 보면 조그마한 것들, 10cm 분에 있는 것들, 이게 늘어지는 화분 심으면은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예, 화분 색깔도 다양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조그마한 소품들도 뭐 넝쿨 늘어지지 않아도 많이 크지 않는 것들은 이렇게 심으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이 보면은 예를 들자면은 이렇게 보라색 이 하나 있다면은 이 꼽는 것도 굉장히 견고하게 잘 선정이 되어 있어요. 보면은 한번 끼워 볼까요? 이렇게 삼각형만함으로 거리가 있는데 이렇게 굉장히 여기를 보여주시면은 이게 굉장히 견고하게 들어있다. 돌아가서 아무데나 돌려서 이렇게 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이 고리를 꼽는 방법은 혹이나 이제 제가 알려드리는데, 이 구멍 있죠? 여기를 살짝 누르고 이 상태에서 누르고 그냥 이렇게 가운데에다가 약간 누르고 집어넣으면 됩니다. 이렇게 집어넣으면 돼요. 삼각형이잖아요. 그러면은 이렇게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것을 끝에를 살짝 눌러요. 살짝 눌러서 이 구멍에다가 쏙 두 개 다 집어넣어 버리면 돼요. 이렇게 그럼 타크닥 소리 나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살짝 누르고 이 구멍으로 이렇게, 아이고, 두 개를 한꺼번에 누르시면 됩니다. 그래서 걸리고서 이렇게 혹여나 이거 뺄 일이 있으면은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것을 살짝 누르고 이렇게 누르고 잡아당기면 이렇게 빼져요. 이렇게 쉬워요. 구멍으로 다른 것 같은 이렇게 거는 것들 전에 있는데 이놈을 두 개를 살짝 누르고 이렇게 누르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견고하게. 그래서 이 막아진 데에다가 구멍이 없기 때문에 리치 soil을 금이 있네요. 3분의 1 정도, 3분의 1 정도 이렇게 채워주시고 화초 넣고 조금 내려가게, 너무 위에다가 하면은 물을 주면 물을 흐르면 안 되잖아요. 약간 1, 2cm, 2, 3cm 내려가게 이게 심는 높이까지, 화초 심는 높이까지 심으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색마삭줄을 한다면은 한 3개 내지 4개 정도 심으면은 이쁠 것 같아요. 3개 내지 4개, 3개 정도, 풍성하게 하면 4개도 하겠지만 좀 3개 정도 하면은 굉장히 이쁠 것 같아요. 약간 이 심어진 높이까지 심으면 되고요.
그 다음에 물을 리치쏘일을 3분의 1 넣었다면은 물도 서서히 3분의 1 넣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한번 이제 크기나 그 사이즈를 한번 보겠습니다. 이렇게 여기가 약간 동글동글해. 이렇게 보니까 하이바 모자 같기도 하고, 자, 여러 가지 디자인을 한 것 같아요. 그러면 이거 재볼까요? 이 줄자로 이렇게 재보니까 이 가운데 보니까 250 정도 돼요. 25cm 정도. 여기서 여기까지 25cm 이렇게 재보니까 25cm 되고, 높이를 보니까 한 15cm 정도, 맨 가운데 높이를 할 때 15cm 정도, 여기하고 여기 15cm 정도 되고, 여기가 25cm 정도 이렇게 참고해 주시고, 여러분들 이렇게 주문해 주시면은 제가 주문은 핸드폰 문자로 하시면 됩니다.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이렇게 하면 포장하기가 어려우니까 이거 좀 빼가지고 제가 빼볼게요. 그대로 누르면 그냥 빼져요. 우리는 이렇게 끼는 것도 쉬워요. 두 개를 한꺼번에 집어넣으면 좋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여러 가지 필요하신 분들은 색깔별로 지금 현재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포장해서 보내면 돼요. 현재 색깔이 7가지 있는데 현재는 분홍과 보라와 주황과 흰색 현재 4가지. 네, 여러 가지 색깔 7가지, 세 가지 색깔은 내일 도착합니다. 예, 걸이화분 많은 분들이 그동안에 걸이화분 없냐고 주문해 주셨어요. 걸이화분 좀 보려고 했어요. 신제품, 이게 신제품입니다. 여러분들 필요하신 분들은 반려식물 때 걸이화분 문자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건강, 이제 내가 또 이제 화분을 이제 오셨으니까 보시는데, 다음에 또 바로 이어서 내일 심는 모습, 리치소일 넣어서 심는 모습, 걸어놓는 모습까지 여러분에게 이렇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